전국에서 중고교생에게 교복을 무상으로 지원하지 않는 곳은 단 두 곳뿐입니다. 경상북도와 광주광역시인데요. 경북도는 지난해부터 무상교복 정책을 시행하려 했지만 부족한 예산이 늘 문제였습니다. 전보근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시가 내년부터 중고교생에게 입학준비금 30만 원을 지원하기로 하면서 전국에서 무상교복을 지원하지 않는 곳은 경상북도와 광주광역시 단 두 곳만 남게 됐습니다.
우리 칠곡군은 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복이 지원이 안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불만이 많죠. 학교에 가면 사실 학부모님들 뵙기가 미안할 정도입니다.
경북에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차별을 받는다는 것에 일단 너무나 화가 납니다. 경북은 늘 다른 지역의 복지를 부러워만 하다가 뒤늦게 이렇게 혜택을 받고 있는데요. 또 그렇게 되고 있잖아요.
무상교육과 무상급식 등 교육의 공공성 강화를 위한 보편적 복지가 확산하면서 경상북도와 경북교육청은 지난해부터 무상교복 지원을 논의해왔지만 부족한 예산이 늘 문제였습니다.
작년부터 교육청과 도내 중고등학생 교복 지원에 대해서 논의를 해오고 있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재정 상황이 여의치 못해 좀 유보된 상황입니다. 교육청과 협의하여 입학준비금이 지원될 수 있도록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학부모들의 불만이 커지자 일부 시군이 먼저 나섰습니다. 자체적으로 조례를 제정하고 중고교 신입생에게 무상교복을 지원하는 곳이 9곳, 안동시는 내년부터 지원할 예정입니다. 반면 구미시는 지난 2019년 조례는 제정했지만 예산 부족으로 2년째 무상교복을 지원하지 못했습니다. 도내 시군에서도 교복을 받는 지역과 못 받는 지역이 나뉘고 있는 겁니다.
2020년부터 조례를 준비하였으나 예산 등의 문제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2022학년도부터는 교복 미착용교도 지원할 수 있는 입학 준비금 조례를 제정하여.
무상교육 비용 분담을 두고 도와 교육청이 이견을 좁히지 못하는 가운데 지역 정치권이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경북도의회 김영선 의원은 1년 동안 상임위에서 계류 중인 교복 지원 조례의 필요성을 재차 강조했고,
우리 아이들이 교복 비용 그리고 먹는 거 이런 거 걱정 없이 공부에 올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자체가 공공기관에서 먼저 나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상주시 의회와 칠곡군 의회는 교복과 스마트 기기 등을 지원하는 입학준비금 조례를 준비 중입니다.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
지원을 해준다 하는데.
10일 0시 기준 경북에서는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9명 추가됐습니다. 지역별로는 김천이 10명으로 가장 많았고 구미 2명, 칠곡 1명 등 모두 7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특히 김천에서 나온 확진자 중 다수가 포도밭 비닐하우스 작업 관련 확진자로 확인돼 방역당국이 전수조사에 나섰습니다.